지금은 날씨가 꽤 괜찮아 보이죠? 좋아요. 지금 이제 지난주 한 주 동안 저희 동네에 사이클론이 와가지고 뒷마당에 한번 난리가 났었어요. 여기 다 물로 꽉 차가지고 개울이 돼 있었는데 지금은 금세 물 다 빠지고. 아, 오늘 이거 한번 그 추천해 드리려고, 제가 이제 살이 많이 쪘으니까 다이어트를 하려고. 아, 근데 최근에 또 살이 더 쪘어요. 사이클론 때문에 이제 집에만 박혀 있어야 되거든요. 어떤 곳도 열지 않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먼저 가서 마트 같은 데 가가지고 이것저것 다 사야 된단 말이에요. 엄청나게 사놓고, 그래서 일주일 동안 그냥 박혀갖고 계속 먹었어요. 술이랑. <laughs> 술도 막 너무 많이 먹게 된 것 같아요. 안에만 있으니까. 그랬더니 아, 바로 팔십구 킬로그램 되던데. 네. 그나저나 제가 이거를 어, 산 지가 지금 이제 꽤 됐는데, 사실 밴드, 샤오미 밴드 나인? 어, 샤오미 밴드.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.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. 제가 원래 애플워치 쓰다가 그거를 팔았는데 팔기 전에 같이 비교를 할 걸 그랬어요. 이게 진짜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 무게가 진짜 말도 안 되게 가벼워가지고 이 느낌이 안 나요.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얇다 보니까 운동할 때 뭐 이제 그 딥스나 아니면 벤치프레스 같은 거 할 때 손목이 살짝 올라갈 때 그 애플워치 같은 경우는 이 두께 때문에 걸리거든요. 이거는 그런 게 없다는 거. 그리고 러닝할 때 왼손에 느낌이 안 난다는 거, 거의 안 난다는 거. 그리고 배터리가 진짜 미쳤어요. 그 애플워치 같은 경우는 매일 밤 충전을 해야 됐거든요. 제가, 저는 귀찮은 거 진짜 싫어하는 성격이라서 그게 제일 싫었어요. 그 배터리가 제일 싫었고, 다 좋은데 배터리가 제일 싫었고, 그리고 좀 무게 그런 게 제일 싫었는데 그거를 다 해결한 게 이거지 않나. 이거는 그래도 이건 통화는 안 돼요. 근데 저는 어차피 애플워치로 통화를 해본 적도 없고 애플워치로 카톡 확인도 안 해요. 저는 그냥 오로지 제 심박수랑 뭐 이런 거, 시간이랑 몇 킬로 달렸나 이런 거, 그런 것만 체크를 하려고 하는 거지. 수면이랑. 근데 수면을 못 체크하잖아. 수면 기능이 좋은데 그걸 못 체크하잖아. 그럼 뭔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. 잘 때 충전을 해야 되니까. 근데 이 친구는 공식적으로는 이십일 일인가 라고 돼 있어요. 제가 써보니까 십오 일. 십오 일이나 충전을 안 하고 한 번 충전을 십오 일을 썼어요. 말이 안 돼. 이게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. 이렇게 조그만데. 심박수도 어, 일정하게 그 비슷하게 나와요. 예, 잘 나오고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 진짜 이게 만족, 너무 만족해서 어, 운동 뭐 이렇게 러닝 같은 거 좋아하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저처럼 심박수 재는 거 그런 거를 필요하신 분들, 그러니까 스, 스마트워치 중에서는 저는 이게 진짜 제일 좋더라고요. 자체 지피에스가 없다는 게 단점이긴 해요. 근데 저는 어차피 핸드폰을 들고 그 이렇게 주머니 넣고 뛰기 때문에, 근데 지피에스가 있으면 더 좋긴 할 것 같아요. 만약에 다음 버전에 가격이 더 오르더라도 좋으니까 그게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고, 뭐 더 이상 여기에서는 바랄 게 딱히 없어요. 너무 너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운동할 때 쓰기에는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어, 이거는 진짜 추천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팬심에서 나와서 하는 그겁니다. 지금 추천 영상이에요. 애플워치보다 이게 훨씬 좋아요, 정말로. 그리고 꽤 밝기도 꽤 밝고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아요, 기능이. 예. 그럼 진짜 러닝할 때, 그리고 헬스할 때, 그리고 수면, 수면 잘 체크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일곱 시간 잤네요. 여덟 시간 자줘야 되는데 잠이 항상 부족해. 일단 그렇습니다. 밴드 나인은 진짜 진짜 추천해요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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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추. 감사합니다.